어두운 색감의 인테리어를 생각하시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칙칙하고 음침한 분위기 혹은 밝은 색상과 대비되는 어두운 가구의 독특함. 인테리어는 어떻게 공간을 구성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것은 시청자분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배트맨처럼 그냥 어둡게 사시는 걸 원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도 이왕이면 더 이쁘게 꾸미는 것을 원하시겠죠. 지금부터 어두운 색감의 가구 및 소품으로 거실을 꾸미는 아이디어 다섯 가지를 빠르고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채광이 약하거나 조명이 약한 곳엔 어두운 소품을 배치하면 안 된다입니다. 어두운 컬러는 시각적 효과로 인해 얇게 보이게 한다던가 작아 보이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은 인테리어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조명이 약하거나 공간이 작은 거실에 어두운 가구를 배치하게 되면 시각적으로 더 좁아 보이게 인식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두운 색감의 가구는 크고 밝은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서 크고 밝은 공간이라고 하면 떠오르는 곳은 바로 거실이겠죠. 만약 거실이 좁으신데 어두운 색감의 가구를 도전해보고 싶으시다면 크기가 크지 않는 가구를 선택하시고 어두워지는 부분이 생기는 곳엔 사이드 조명을 놔둠으로써 아늑한 분위기를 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포인트를 주고 싶은 곳에 대비 효과를 명확하게 주는 것입니다. 만약 시청자분들께서 어두운 색감의 가구나 소품에 포인트를 주고 싶으시다면 주변을 밝게 하시면 됩니다.
엥, 이게 무슨 소리야?
예시를 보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가구와 벽지를 보면 어느 부분이 포인트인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칙칙하고 음침해 보이기도 하죠. 벽지가 어두운 톤이라면 밝은 계열의 가구를, 벽지가 밝은 화이트 톤이라면 어두운 계열의 가구를 놔둬서 두드러진 대비 효과를 준다면 확실한 포인트가 되는 인테리어가 될 것입니다. 만약 화이트 톤의 가구를 사용하기 싫으시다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밝아지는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벽지가 강한 색상이라면 짙은 녹색이나 파란색과 같은 어두운 색감의 가구와 밝은 색감의 바닥재를 사용한다면 조화로운 공간이 구성이 되겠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커튼과 조명인데요. 이 두 가지는 연관성이 많아 묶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일단 채광이 잘 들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시폰 스타일의 흰색이나 아이보리와 같은 밝은 색상의 제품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 만약 커튼도 어두운 색상으로 하고 싶으시다면 밝은 스타일의 커튼을 설치하고 이중으로 암막 커튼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드등과 같은 조명은 앞서 말한 시각적으로 좁아 보이게 만드는 공간도 넓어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으며 따뜻한 분위기와 공간감을 선사하므로 하나 정도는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요새는 꼭 조명이 아니더라도 조명 역할과 방향제 역할을 하는 인테리어 캔들도 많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장식품과 관리입니다. 어두운 가구는 잘못 사용하게 되면 거실 자체가 칙칙하고 음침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적절한 컬러의 장식품을 사용하여 공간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공간이 작아 보인다면 거울을 의도적으로 배치하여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며, 생기 있는 그림과 혹은 살아있는 식물을 공간에 배치한다면 식물의 그린 컬러가 가구와 조화를 이루기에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두운 계열의 인테리어는 먼지가 눈에 쉽게 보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죠. 이렇게 어두운 색감의 인테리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또 다른 꿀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공간의 멋과 효율을 살릴 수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